아유, 다들 젊게 사시잖아. 아니, 솔직히 다들 만나이 처음 도입했을 때 기뻤다 안 기뻤다? 다 기쁘셨잖아. 다 속으로 아싸 하셨잖아. 지금 나이 말할 때 어떻게 말해요? 저는 지금 뭐 한국 나이로 몇 살이에요? 이렇게 말하지. 아니면 옛날 나이로 말해요? 기쁘면 딸피 인증. <laughs> 다들 기쁘셨잖아요. 기뻐하신 것 같은데. 진짜 젊으면 아무 생각 안 나. 그니까 지금 눈치 보는 사람들, 점점점 치는 사람들, 크크크 치는 사람들 다 지금 옛날 사람들인 거잖아요. 한 살이라도 젊어 보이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아니, 언제는 400살이라더니 또 지금은 얼마 차이 안 난다고 하네. 아, 나이 몇 살인지 안 센 지 오래됐다고? 아니, 근데 그 알지? 진짜 나이 많은 사람들 특 나이 기억 못하고, 아, 저 몇 년생이에요. 뭐 저 뭐 00년생이에요. 저 뭐 92년생이에요. <laughs> 응? 아, 그러셨구나. 근데 물음표 개수가 많으신 거 보니까 약간 뭐 찔리시는 게 있으신 것 같은데? 긁혀서 지금 물음표 개수가 좀 많아진 것 같은데 아닌가요? 아닌가요? 뭐지? 뭐지? <laughs> 아니, 안 긁히셨으면 물음표가 저렇게 많은 이유가 있어요? 물음표만큼. <laughs> 아니, 물음표만큼 긁히신 것 같은데 지금? 아, 이상하다, 이상하다. 뭐지? 아, 진짜 20살이면은 저런 말 안 하거든요. <laughs> 진짜 20살이면 저런 말 안 하거든요. 음해가 아니라 저는 사실만을 말한 거예요. 여러분, 사실만을 말하면 그 뭐 고소도 안 되지 않나? 사실만 말하면, 사실만 말했는데 고소가 되나? 밍이 뭘 할 수 있는데? 네가 지금 뭐 할 수 있는데?